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서로이음교육센터의 김희숙입니다.
박태입니다. 제가 화면에서 없어질 것 같아서 <laughs> 땡겨왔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황사가 되게 심한 날이에요.
어, 굉장히요.
저는 이런 황사를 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황사가 심하네요.
음, 예.
이런 날에는 어르신들과 외출을 최대한 자제하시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.
맞아요. 그래서 이제 더군다나 그러면 집에서 뭐 하고 시간을 보내지가 굉장히 고민일 텐데, 어, 저희가 사실은 이게 아무래도 선생님들한테 좀 편의를 주려면 집에 있는 걸 가지고 활동하는 걸 많이 알려드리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안 한 게 뭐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고민하다 보니까 배가 고픈 거예요.
아, 네.
그래서 점심을 시켰더니 어제가 점심에 이제 시키고 밥을 안 차야 되니까 보니까 쌀이 있더라고요.
음,
하다못해 저희 사무실도 쌀이 있는데 다른 어르신들 집이나 뭐 다른 음, 센터 같은 데도 쌀은 있겠죠. 어, 그리고 혹시 이제 오늘은 쌀 가지고 어떻게 하면 놀면 좋을까라는 영상에 대해서 저희가 알려드릴 텐데요.
그쵸.
쌀 가지고 놀아보셨습니까?
저는 이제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적에 사실 어리, 그러니까는 애기들이 쌀 가지고 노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
완전.
응.
네네네.
지금도 저희 둘째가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제가 쌀을 씻고 있을 때 엄마 내가 할래 어, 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. 그 촉감이 되게 좋은가 봐요.
음. 그래, 맞, 맞습니다.
응.
그러면 어르신들하고 쌀을 뭐 촉감 만지기도 있을 거고 또 뭐가 있을까요?
어, 이제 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가 이제 손을 위주로 하는 활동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이제 쌀은 낟알이 굉장히 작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활용하셔서 이제 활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뭐 기본적으로 만져보기를 하는 것도 좋고, 그 다음에 쌀을 이용해서 뭐, 그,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?
글쎄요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러니까 뭐 그 페트병에 넣어가지고 뭐 악- 노래를 부르면서 악기를 대신한다던가.
음. 어, 그 마스카라라고, 예, 보통 얘기를 하는데, 이제 도구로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기를 한다던가, 예, 아니면 뭐 색을 입혀보는 것도 좋은 활동일 수 있고요.
그쵸, 그쵸, 그쵸. 음, 음, 음. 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.
그 다음에 이제 나달을 세워보는 것도 활동일 수 있어요.
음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이걸 세어보고 조금 괜찮으신 분은 뭐 손톱 위에 붙여보는 것도 어, 괜찮고요.
네네. 음,
그리고 이게, 이게 조금 준비물이 필요하긴 한데 뭐 연습장이라든지 여기에 풀을 붙여서 아예 싸다 가지고 그림을 완성시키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긴 합니다.
음. 네, 맞아요. 그러니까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집에서, 댁에서, 그리고 어르신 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알려드리다 보니까 조금 제한적인 부분들이 사실은 있어요. 근데 이제 할, 그, 보시면 이런 것들을 놀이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거든요.
맞습니다.
그래서 쌀은 어느 댁에서나 사실 구비되어 있는 거고, 그 쌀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활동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같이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음, 그럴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 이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쌀을 이용한 놀이도 있고, 그거 위에도요, 어, 그 쟁반이라고 하죠.
음,
어르신들은 쟁반에다가 쌀을 풀어놓습니다. 그리고 편을 나눠보세요. 두 팀, 세 팀 나누는 방법도 굉장히 인지에 좋은 방법이고 촉감과 청각까지 다 이용을 할 수 있고요.
음,
그 다음으로는 쌀알을 가지고 이름을 만드는 겁니다.
음.
음, 생각, 본인 이름이든 손자 이름이든 상관이 없어요.
본인 이름을 이제 만들어. 음,
그냥 나, 너, 이거 한 글자라도 시작을 해도 되거든요.
음,
근데 이게 내가 어, 붙이는 게 아니라 이름이라는 걸 쓰게 되면은 좌뇌까지 다 쓰기 때문에 우뇌 좌뇌가 함께 움직여서 인지활동이 굉장히 좋습니다.
음. 아, 그럴 것 같아요.
네네네.
그건 생각지도 못했던 사실 놀이 중에 하나이기는 한데, 이제 그 쌀을 만짐으로 인해서 글자까지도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어, 쌀이 조금 힘드시다.
음,
어, 이게 나달이 너무 작기 때문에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 뭐 콩, 어, 그 이외의 곡식들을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
음. 맞습니다. 근데 이제 처음에는 쌀 가지고 하는 게 훨씬 낫고요. 왜냐면 이제 쌀이 주는 그 촉감이라던가 색에서 주는 에너지가 조금 다르거든요.
음,
콩과는.
음,
그러니까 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너무 이게 손이 잘 못 움직이시는 어르신들은 너무 작으니까.
음,
그리고 사실 이게 또 뒤처리가 필요한 활동이거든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좀 큰 걸로 이용하셔도 큰 무리는 없고요.
그렇죠.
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름을 한번 써보라고 했는데 그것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쟁반에 쌀알을 뿌려놓고 손가락으로 이름 적는 거 하나와, 그리고 쌀을 글자화 만들어서 이름 적는 거 두 가지입니다.
음, 이용해서, 음, 음,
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시간을 요하고요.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만듭니다.
음, 어, 쌀알로 제 이름을 만들기. 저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보고 싶네요.
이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촉각이나 이런 우뇌와 그리고 생각할 수가 있는 좌뇌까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처음에는 아이고 이거 뭐 하려고 하다가 굉장히 즐거워하는 놀이 중에 하나가 쌀놀이예요.
음, 이제 쌀이 기본적으로 저희가 아주 친숙한 음, 재료이다 보니 이제 그런 거에서 오는 좋은 활동들이 있을 것 같아요.
어, 네네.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, 그러니까 뭐 오늘 이름 써보고, 다음에 또 한번 써보고, 오늘은 내 이름 써보고, 그 다음에는 뭐 아들, 손자, 며느리 다 써보는 게 의의가 있거든요. 그렇게 쓰다 보면은 추억여행도 잠시 갔다 올 수도 있고, 내 마음의, 마음의 치유까지 되는 거기 때문에 쌀놀이는 어, 미루지 말고 꼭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음, 네, 어, 뭐 어려운 재료가 아니고 그리고 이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서 활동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대표님 말씀처럼 미루지 말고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그럼 오늘 이사님도 집에 가서 네, 네, 한번 이름 쓰기 조심하십시오.
네, 저희 아이들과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.
뒤처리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 있어요.
음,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이들은. <laughs> 네, 네, 네. 네, 참고사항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러면 여러분들도 오늘 쌀 가지고 내 이름 한번 적어보던가, 음, 그러니까 쌀 가지고 어떤 놀이를 할지 고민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